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경제수학에 대해서 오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부동산 부분이 되겠습니다. 조금 확장해서 한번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와 주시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제가 그 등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렸죠. 우리나라에서는 등기에 대해서는 공신력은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시효 취득에서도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자, 시효 취득에 대한 인정에 대한 그 논거가 되는데요. 그 시효 취득이라는 것을 점유해 가지고 오랫동안 했으면 그 자기의 물건이 된다는 겁니다. 물권이 된다는 겁니다. 인정 논거는 어떤 거냐면 소유권자가 다른 사람이 자신의 부동산을 점유하는지를 살피게 되죠. 이제 왜냐하면 소유권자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자신의 부동산을 갖다가 예전에는 보지 않고 있어도 소유권이 정확하다 하면 그냥 내팽개치는 경우도 있는데, 앉아 시효 취득 때문에 점유하더라도 꼭 살펴봐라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부동산을 좀 개발할 유인이 좀 생길 수가 있죠. 상당한 시간이 지나면 다른 사람들의 기억이 희미하여지고 물적 증거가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럴 때 이제 누가 소유자인가 소유권자인가 이겁니다. 자, 그럴 때 앉아 점유한 사람을 소유권자로 간주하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결국에 인정논거가 이런 것들이랍니다. 이런 것들이죠. 합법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을 보호하는 이런 기능도 가지죠. 이 여기서 말하는 합법적이라는 것은 이제 등기를 해가지고 이제 그 시효가 앉아 소멸 시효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제 시효를 취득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 이제 합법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참고사항으로서 여러분들 이게 필요한 기간이 되는데요. 자, 앉아 이게 시효 취득에 대한 어떤 기간, 소멸 시효 오늘 언제까지냐라고 하는 건데요. 자, 요 부분에 우리가 좀 많은 논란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그 A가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부동산 1은 B, 그 실제 소유권자는 C입니다. 그 B로부터 매입을 했었고, 그리고 부동산 2는 D가 무단으로 점유했다고 합시다. 그럼 A는 부동산 1과 2를 가지고 있는데 다 불안정한 상황이죠. 이 부동산을 소유하고는 있지만.
그러면 시효 취득이 만약에 시효 취득 6개월만, 6개월 이후에는 시효 취득을 할 수 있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부동산 1의 경우에는 좋죠. 기간이 줄어들어요. 그렇지만 부동산 2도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 불리한 거죠. 좀 이런 어떤 위험성을 동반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어떤 부분에서 경제수학을 오늘 요 법리적인 부분을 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이 소유권 확인인데요. 확인을 해라는 겁니다. 확인을 안 했을 때와 했을 때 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는데, 이것도 과정이 뭐냐면 우리가 수학적으로 A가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A가 부동산을 개발한다고 하죠. 근데 개발했을 때 그 가치는 V라고 하죠. 그래서 부동산이 A1 확률을 P라고 하고, 그러면 부동산이 A가 부동산 소유자가 A가 아닐 확률은 1-P가 되겠죠. 소유권자를 확인하는 비용은 S라고 해보죠. 그리고 어떤 실제 소유자가 B라고, 소유권자가 B라고 한다면 이 실제 소유권자 B가 부동산으로부터 얻는 효용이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부동산으로부터 얻는 효용의 확률을 Q라고 하고요. 그 가치를 RH라고 하도록 하죠. 자, 확률에 대한 변수가 들어가고 있죠. 기대값이니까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부동산으로부터 얻는 효용 가치가 없을 때 말하는 겁니다. 효용 가치가 없는 경우는 1-Q고 이때 가치는 RL이라고 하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또 하나는 RH가 V보다 크고 V보다 RL이 더 작다라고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 A가 소유권자를 확인하는 것이 효율일 조건은 뭐냐면 Q에다가 RH 빼기 V가 S보다 크다 일 때가 A가 소유권자를 확인하는 것이 효율일 조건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릴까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걸 내 증명을 좀 해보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요까지가 여러분들 따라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몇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제가 조금 확대시켜서 여러분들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빨리 한번 진행해 볼게요. A가 소유권자인 것을 미확인하고 부동산을 그냥 개발해 버리는 거 있죠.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A 그냥 내 거다 생각하고 그냥 제대로 확인 안 해보고 그냥 부동산 개발하는 경우의 기대 이익은 아까 전에 그 A의 그 확률이 P니까 PV 또는 기대 이익은 1-P에 대해서는, 그렇죠. 1-P에 대해서는 앉아 아닌 거죠. 그러면 Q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Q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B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B에 대해서 효용, 이익이 높은 경우는 Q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Q. 그러면 효용 이익이 높은 상황에서 Q가 되는데, 그럼에도 개발을 했기 때문에 A에게 이제 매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 V에서 빼기 RH만큼을 뺀 만큼이 되겠죠. 또는 만약에 이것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부동산 개발을 하긴 했는데 이게 그렇게 썩 이게 그 1- 효용 가치가 별로 없다고 해보죠. 이 부동산이. 그런데도 개발했을 수도 있죠. 그래서 B는 A가 개발한 것을 뭐 매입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럼 V-R, RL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기대 이익은 이거 더하기, 그렇죠. 그다음 1-P 곱하기 Q 곱하기 V, R, H 해주구나. 그쵸? 더하기 1-P에 1-Q에 V-RL 이렇게 되겠죠. 기대이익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쵸? 그에 반해서 이제 A가 소유권자임을 확인하면서 확인한 뒤에 부동산을 개발했다라고 한다면 이때 기대이익은 뭐냐면 일단 그 A가 그러면 소유권자인 거 확인이 되었다 라고 했다고 보죠. 이때는 우리가 확인이 된 상황에서 이제 그 B가 있죠. B라고 하는 확인이 된 상황인데, 요 확인의 상황에서 그러면 B는 소유권자가 아닌 거죠. 1-Q 소유권자 아닌 거에서 V-S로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곱해주면 되죠. 그렇죠? 개발하면서. 자, 그런데 반해서 이제 그 P에 만약에 그 Q는 뭐냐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앉아 Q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그 본인들이 이게 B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제 그 본인의 소유권일 수도 있겠죠. 아닐 수도 있지만 있겠죠. 그렇죠. 확률적인 거니까 여기에서 확률이 P이기 때문에. 그래서 Q라고 했을 때 RH 빼기 S 앉아 이렇게 우리가 해줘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제 마찬가지로 기대이익이 아닌 경우 1-P에 대해서 그 B가 1-Q에 대해서 이제 A가 부동산을 갖다가 개발을 했기 때문에 V-RL 빼기 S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곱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Q가, 이제 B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A가 매입하지 않는 경우겠죠. 그러면 A가 매입하지 않고 하는 경우는 마이너스 S가 되겠죠. 그래서 1-P, Q, 그 다음 마이너스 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볼 때는 좀 이게 뭔가 싶기도 할 텐데요. 제가 요거를 그냥 오늘 생략할까 하다가 한번 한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요 의미를 한번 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얘가 한번 좀 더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있죠. 여기에서 두 번째에서 첫 번째를 빼주고 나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조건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에 우리가 A가 소유권자인 것을 미확인하면서 그 부동산을 그냥 개발하는 경우와 A가 소유권자를 확인해서 부동산을 개발하는 경우인데 웬만하면 요렇게 해서 가져가는 게 좋고요. 그때 기대이익 같은 경우는 A가 소유권자일 확률을 P, 소유권자가 아닐 확률 1-Q고, 그 다음 B가 소유권자 1 확률이 나오고 또 Q, 그 아닌 경우는 1-Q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이렇게 논리적인 이렇게 수학적인 맥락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